그러니까 홍보축제 안 간 길 잘했어. 그때 갔으면 못 만났을 건데.
일로 앉으세요. 예. 새로운 분이 오셨. 박은정 의원님, 어, where are you? 아, 어, are you in your home? 네? <laughs> 现在你在哪儿? 어, 시방 현재 어디 있냐 이런 뜻이에요. 现现在你在哪儿? 어, 그래요? <clears throat> 아니, <clears throat> 나주에서, 응? 응? 아, 그건 어제 했고, 어, 오늘은 나주에서 홍어축제 갔다가 그 사람들이 계속 줄 서가지고 사진 찍다가 얼른 도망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밥 먹고, 아, 그러다가 좀 끊고 왔는데, 그 나주에서 곰탕 먹고, 여기 되게 유명한 집이 그, 그 마중이라는 카페인데 거기서 라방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아니 뭐, 최강욱하고 연락, 연결하라고 하더니 박은정도 연락하라고. 그래서 지금 전화했는데 스피커 못 켤게요. 네. 동접이 몇 명이에요, 지금? <clears throat> 동접이, 동접이 근데 박은정 연락한다니까 동접이 많이 떨어졌네.
삼천칠백육십사 명입니다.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네.
어, 올라오겠지? 박은정 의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박수!
박은정입니다.
여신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신?
<laughs> 여신, 여신이시잖아요.
아, 여신이야. 뭐 여신이야?
아니,
얼음공주 아니야?
지금 얼음
매불쇼 안 보세요. 공주에서 지금 여신으로 저기 등극하신 지가 언젠데, 지금.
아, 아, 전 남의, 나,
목소리가 갑자기 바뀌셨는데?
위원장님, 제가 자체
맞아, 뭐 있...
아,
네.
승진했어요.
승진했어요?
네, 승진했습니다.
어, 그, 있잖아요.
네.
어, 최강욱은 별로 나를 인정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박은정 의원님은 저를 인정하죠?
아이, 저는 완전히 인정하죠.
네.
그 위원장님이 안 계셨으면 싸움을, 이 싸움을 하지 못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최강욱 이런 걸 잘 몰라. 그 편이 아니다 보니까, 아, 박은정 의원 말이 진짜 옳아.
네, 아이, 위원장님, 대한, 대한민국 국민이면 다 압니다.
네.
아니, 최강욱은 모르는 것 같더라고.
네.
아이, 그분은 교육 좀 받으셔야 되겠는데요.
아, 교육 좀 받아야 돼요?
네.
어. 그 법사위원을 일 년 동안 하면서, 그, 우리가 검찰 개혁, 사법개혁 이런 거 막 이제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잖아.
예, 예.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 이제 거부권 행사할 수도 없고, 필요도 없고, 그렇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제가 박은정 의원한테 검찰 개혁안에 대해서 미리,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있어라.
음.
네, 네, 네.
제가 이렇게 위원장으로서 지시사항을 내렸죠?
네.
그, 한참 되셨죠, 위원장님.
네.
그, 그렇게 하, 하시겠다고 하신 지가 한 몇 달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박은정 의원이 그러면서 이제 검찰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이런 부분도 고려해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고 하고 디테일을 우리가 이건 다 공개할 수가 없어요.
한참 전이었죠, 예.
그래서 박은정 의원이 저한테 그런 어, 공부를 많이 시켜주셨어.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준비하고 있죠?
아이, 네, 위원장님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
차기 법사위원장.
음, 네.
있고요. 그, 뭐, 새 정부가 출범을 하면 언제든지 아마 국민들께서 바라시는, 네, 맞습니다.
음, 네. 순식간에, 순식간에 불이 나게, 갑자기, 영어로는 suddenly.
맞아요. 음. <laughs>
왜 조용해? 왜 조용한 거야?
제가 영어가 좀
네.
어, suddenly는 알잖아, 그래도.
약해가지고, 네. 네, suddenly 압니다.
예, 예, 갑자기.
네.
예.
네, 갑자기.
그래서 하여튼, 갑자기 그걸 순식간에 해야 됩니다. 그거. 예.
순식간에, 순식간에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내가 임기가, 법사위 임기가 유월 이십일 정도 될 것 같아. 예, 내 예상이.
네.
그러면 출범,
네, 맞, 네, 네.
박은정 의원님께 질문 있으면 빨리 하나만 올려주세요.
대, 정부 출범하고 이 주 동안.
위원장님, 근데 그, 저기, 조금만 더 해주십사고 온 국민이 지금 바라고 있어가지고,
여쭤보겠습니다.
아, 근데 백만인 서명이 있으면 한번 고려해보겠다는 것은 제가 말한 적이 있어요.
그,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음, 요즘 대구가 있던데?
지금, 지난주에 대구 경북 돌았고요.
예.
또 다음 주에 또 이제 또 내려가야 됩니다.
어, 저기 박은정 의원님, 그 정청래 법사위원장 칭찬은 많이 했잖아요.
네네. 네, 네.
어? 최강욱 욕 좀 해주세요.
아니, 또 최강욱 전 의원님께서 그, 이 지난 일 년 동안 또 이 검찰 개혁이라든가 또 이 윤석열 검찰하고 잘 싸워 주셔가지고 또 각종 방송에서 많은 공을 세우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예. 네. 어. 아, 그, 그래서 사람이 욕할 거리는 있잖아.
예. 조금 있죠.
어, 어.
예. <laughs>
아니, 그리고, 어, 지가 뭐 얼굴이 굉장히 잘생긴 줄 알아요.
아, 네.
이런 건 좀 따끔하게 질책을 좀 해주세요.
아, 네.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의원님, 대구 분위기 어땠냐고 좀 물어봐 달라고.
아, 대구 분위기 어땠어요?
대구 경북 분위기가 과거하고 많이 달라졌다 이런 말씀들 하시고, 저는 제가 초선이어가지고 뭐 또 잘 감은 없지만은 되게 많은 분들이 환대해 주셔가지고 저는 좀 정말 그 지난 대선이나 총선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득표율이 기대는 하는데 지금 또 보수 결집하고 있다고 그래서 좀 위기의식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제가 또 안, 안동의 며느리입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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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대구를, 어, 아, 그러니까, 저는 호남 사이예요.
그래서 이제 안동을 좀 다니고 있... 네, 맞습니다, 위원장님.
저는 호남 사이입니다.
네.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근데 거기는 안동 며느리라고?
네, 저는 안동 며느리이고요.
어, 아, 예.
제가 대구의 딸이고, 그래서 예, 대구 경북을 좀 다니고, 저 의성에서 또 마늘 댄스 춘 거 보셨을 거 아니에요.
어. 아, 저는요, 요즘, 제, 제가 추는 춤도 잘 못 봐요, 지금.
네.
너무 맨날 추고 다녀가지고, 오늘 가서 볼게요.
네. 그러니까 위원장님 매일 너무 광, 매일매일 연일 강행 충분하시더라고요.
저는 코피 터질 때까지 할 거예요.
아, 저희는 예, 이렇게 따라다니, 따라, 따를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음, 네.
예.
그리고 그 한 번은 하루는 쇼츠를 백 개를 올리고 백한 개째 올리려니까 안 되더라고.
네, 위원장님. 네, 그래서 이게 그걸 그, 이백 개 올릴 수 있도록 해줘야지 된다.
<laughs> 어, 어.
예.
아, 그리고
의원님도 백 개 올렸구나.
예.
<laughs>
우리 박은정 의원님을 제가 공개 칭찬을 몇 번 했는데, 일단 실력이 있고 플러스 정무적 감각이 뛰어납니다. 초선 의원이 갖기 어려운 정무적 감각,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박은정 의원은 제목이야, 제목.
아이, 그, 그건 너무 과찬이시고, 예.
어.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팬입니다, 의원님.
예. 그래서 박은정 의원 같은 의원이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국회의원 저는.
<laughs>
근데
맞아.
네.
본인은 막 하기 싫다고 막 그러는데, 어, 제가 봤을 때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 사람은 더 해야 된다. 누가 네 멋대로 그만두고 할, 할 줄 알아? 뭐 이러면서 <laughs> 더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그런 좋은 평가를 받는, 받는다면은, 그거는 정청래 위원장님이 법사위원장으로 계셨기 때문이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잘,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I agree with you. I agree with you.
<laughs> 네, 그건 정 백 퍼센트 맞습니다, 위원장님. 네.
네네. 하여튼,
매불쇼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매불쇼?
저, 저도 약간.
<laughs> 목소리가 똑같으세요, 의원님. 똑같.
아닌데, 박은정 의원, 내 진짜 좋은 거 내가 또 하나 고백을 할 게 있어. 박은정 의원은 제가 전화를 하잖아요. 무조건 잘 받고, 내 방으로 오라면 무조건 와요.
음, 음,
어, 근데 보통 국회의원들이 할 일도 없으면서 바쁜데 이러고서 막 안 오고 그런 거칠에 이런 게 있거든요. 여기는 그런 게 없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그 법사위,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지금 가장 전선에 제일, 제일 앞에 서 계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같이 힘을 모아드리고 싸울 수 있도록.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저는.
그래서 헌법재판소 탄핵소추원 갈 때도 내가 뭐 이렇게 상의할 게 있거나 좀
예.
네네.
내 생각이 이런데 딴 사람 생각은 어떨까 하고 그럴 때는 내 전화해서 내 방으로 오라 그래요. 그러면 즉각 튀어와요.
네. 네.
즉각 튀어가지고 이건 어때 막 얘기하면 자기 얘기 막 하고 또 가고 그래요. 그래서 그리고 어떤 때는 아, 박은정 어디 있어요? 나 지금 어느 식당에 있는데 일로 와 그러면 바로 와. 그냥 약속이 있을 텐데 취소하고 오는 것 같더라고.
아, 예.
음.
<laughs> 당연히 그래야 되죠.
어, 어,
그, 그리고 또 말씀을 또 저 잘 해주시고, 항상 이런저런 조언 해주시고, 또 제 말을 또 들어주셔가지고, 저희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어, 네, 어. 그래서 최강욱이 갖지 못한 훌륭함이에요, 이런 게.
네. <laughs>
<laughs> 최강욱은 막 전화도 안 받아, 어떨 때 보면.
네.
어.
아, 예.
하여튼.
매우, 매우 좋지 않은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보니까, 어, 최강욱은 된 사람이 되려면 좀 수량, 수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네. <laughs> 네.
아니, 박은정은 든 사람, 난 사람에다 된 사람이라니까?
네. 아, 인정합니다.
어, 인정합니까?
네.
예, 정말, 어, 우리 박은정은 그 대구 경북 더 가가지고 더 바닥을 좀 훑어주세요.
네네. 예.
나는 어, 우리 보좌관 얘기 들어보니까 광주 전남 내일이나 모레 정도 되면 한 바퀴를 다 돈대.
와.
네.
와, 대단하신데요.
다 찍었대. 예.
와.
예, 이거, 네.
어디, 어디에 안 갔지? 지금 안 간 데가?
참 영암 진도 안 갔습니다.
영암하고 진도만 안 갔고 광주 전남 모든 기초단체 다 갔대, 내가 지금.
네. 야, 예, 그랜드슬램을
와.
그리고 두 번 간 데도 있고 지금 그래요.
하셨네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위원장님 막 섬에도 가시고 하셨던데요.
이제 섬을 이틀 정도 가려고 그래요, 지금.
예.
음, 그래서 이틀 정도는 섬에 갔다 오려고.
네.
예.
네. 아, 쇼츠 많이 올려주세요, 위원장님.
아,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내가, 내 손이 섬섬옥수야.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뭘 아니야. <laughs> 그래가지고 섬, 섬을 좀 다녀야 돼.
저, 아, 그래서 섬섬옥수.
예.
음, 집에 갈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점점, 예.
예, 예. 하여튼, 뭐 결론은 하여튼 아무 결론이 없는 것 같지만, 어, 이재명 대통령 꼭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요. 빨리 이재명 대통령을 만들어서 빨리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 만들어서 보내버려야 돼, 그쪽으로.
네.
대통령 자리로.
네.
그래야 내가 유튜브 구독자 일 위야.
<laughs>
어? 아니, 지금 따라갈 수가 없네. 이재명 유튜브 구독자를.
네.
그러니까 방법이 없어.
아,
대통령으로 보내는 방법밖에 없어.
대통령 되시면 유튜브 못 하시나요?
네.
못하지.
아, 하면 안 되죠.
예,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육십일만 한 몇, 몇천 되거든요.
네네.
어, 이제
육십이만 칠천?
야,
팔천.
이, 이재명 대통령 떠나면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하지. 유튜브 구독자 일 위.
네.
최강욱은 아직 멀었어, 지금.
아유, 아유.
<clears throat> 네. 최강욱 열심히 해라.
위원장님, 저도, 저도 십, 십삼만 됐습니다. 십삼만.
어, 어, 많이 늘었네?
네, 많이 늘었습니다.
대선 전에 육, 칠만 됐던 것 같은데?
네, 이제 많이 늘었습니다.
이야, 어, 축하해요.
네.
그리고 십만 넘잖아.
네.
그러면 속도가 빨라져.
아, 예.
십만 돼서 이십만 되고, 이십만에 삼십만 되는 건 쉬워요.
네.
어, 물론 나를 따라오려면 아직 멀었지만.
제가 봤을 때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요.
아, 그거는 불가능하죠. 네.
음.
<laughs>
<laughs> 어, 하여튼, 어, 오늘 잠 자고, 자, 푹 자고, 내일부터 또 열심히 뛰어주시고, 어, 어, 대구 경북 좀 더 자주 가세요.
네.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구 경북 가서 혹시 내 얘기 하는 사람 있으면 그때 전화 주세요.
네. 얘기를 합니다. 네.
왜, 뭐라고 해요?
그, 정청래 위원장님도 오셨으면 좋겠다고 가면은 저한테 묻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요.
어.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리고 같이 정청래 위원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나오는 화면 그 법사위
네.
육십일 점 구만인데?
너무 너무 잘 보고 있다고, 너무 재밌다고.
어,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네.
박은정이 정청래고 정청래가 박은정이다.
아, 네. 아, 감히 제가 그런 말씀을.
저를 본 거는 정청래를 같이 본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네.
<laughs> 어, 어, 근데 얼굴 크기는 많이 차이가 나지만
혹시 말씀드릴 수 있으면 전화를 연결시키겠습니다, 제가. 예. 네.
박은정이 정청래고 정청래가 박은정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어, 최강욱한테 좀 충고 좀 많이 해주세요.
예.
예.
네. <laughs>
개인적으로 보게 되면 사람이 좀 인간이 좀 먼저 되라 이렇게.
네.
의원님, 나중에 오시면 꼭 놀러 오십시오.
네, 나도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여기가 마중이라는 곳이에요. 마중.
네.
음.
아, 근데 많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
삼구일칠.
정청래 위원장님 거기 그 만나시는 분들은
예.
네, 너무
네, 저희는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좋아요.
예, 오늘 개 탔습니다.
아이고.
개.
예.
<laughs>
네.
하여튼, 안녕.
네, 감사합니다.
안녕.
의원님
네.
파이팅 하세요.
힘내십시오.
Good night.
네.